안녕하세요. BJ 린이에요. 오늘 만나볼 실험은 식물 미로 실험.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구성품으로는 고정탭 1개, 플라스틱 뚜껑 1개, 미로 재배실 1개, 긴 칸막이 6개, 짧은 칸막이 6개, 지지대 8개, 흙통 1개, 재배실 투명 덮개 1개, 흙통 투명 덮개 1개, 물통 1개, 스포이드 1개, 확대경 1개, 덮개 카드. 또한 별도의 준비물로 탈지면 또는 화장솜과 콩이 필요합니다. 탈지면 또는 화장솜 위에
콩을 살짝 눌러 올려줍니다.
콩을 화장솜으로 감싸고 따뜻한 곳에 두고 화장솜을 계속 축축하게 유지해줍니다. 2, 3일 뒤면 콩이 발아하고 뿌리와 싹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실험입니다. 물통을 반 정도 물을 채워주세요. 흙통에는 흙을 채워놓고 물을 살짝 부어 흙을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발아된 콩을 흙 속으로 조심스럽게 눌러 심어주세요. 긴 칸막이와 짧은 칸막이를 재배실 벽면에 끼워 미로를 만들어줍니다. 콩이 자라면서 빠져나갈 수 있는 통로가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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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미로를 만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재배실 투명 덮개를 앞면에 끼워줍니다.
플라스틱 뚜껑을 덮고 재배실을 흙통 위에 설치합니다.
종이 덮개 카드로 재배실 앞면을 막고 고정탭으로 카드를 고정해주세요. 이때 재배실 안으로 빛이 새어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제는 콩이 얼마나 어떻게 잘 자라는지 관찰을 하면 됩니다. 덮개 카드를 떼어내면 우와! 식물이 미로를 탈출해서 밖으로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식물 미로 실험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실험으로 돌아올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